거기 앉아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 얼마 전에 좀 억울한 일 당했지?
어떻게 하셨어요?
<laughs> 내가 그러니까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거야, 자기야. 어?
아니, 제가 웹툰 작가인데요.
웹툰.
제가 어제 유튜브를 보고 있는데 제 웹툰의 소재랑 똑같은 웹드라마가 대박이 난 거예요. 저는 진짜 그것 때문에 밤낮 맨날 일하고 잠도 못 자고 밥도 못 먹고 일을 했는데 심지어 그 웹드라마 조회수가 80만이 나왔어요.
오. <gasps> 야, 그거 돈도 많이 되겠는데, 그거?
그러니까요. 근데 출처는 하나도 밝히지도 않았더라고요.
아이고, 아이고.
진짜 배 아프고 억울해 죽겠어요. 억울해 죽겠어요. 억울해 죽겠어요. 억울해 죽겠어요. 억울해 죽겠어요.
아이고, 우리 형님 오셨어요. <laughs> 여기 앉아요, 형님.
네, 웹툰 작가님, 그 웹툰 아이디어를 베낀 거잖아요.
네. 그쵸.
예.
그런 거죠, 완전.
나쁜 사람이네.
그래서 웹툰을 베낀 그 드라마는 2차적 저작물이라고 하거든요.
아, 네.
저작권법에서. 조금 어렵죠.
<laughs> 네, 어렵네요.
예.
나도 좀 어려워.
예.
맞아요.
웹툰은 1차적 저작물이고 직접 그리신, 그리고 웹드라마는 2차적 저작물이에요.
네.
그 아이디어를 보고 허락을 안 받고 표현을 한 거잖아요.
음, 네.
작가님의 2차적 저작물 작성권을 침해한 거예요.
아,
예.
그놈이 새끼가 죽일 놈이네.
예. 그러니까.
아, 정말 속상해서 어떡해.
예. 그래서 저작권법에서는 허락을 받아야 된다라는 규정은 없는데요.
네.
만약에 작가님이 손해를 입은 게 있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민사소송으로 해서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가 있어요.
아,
예. 허락받지 않고 쓴 것이 어떤 저작권법을 위배하는지를 말씀드릴게요.
네. 네.
그게 뭐냐면 저작권법의 기본적인 사항인데요. 아이디어하고 표현은 이분 다른 거라는 거예요.
아,
저작권법은 아이디어를 보호하는 게 아니라 저작물의 표현 방식을 보호하는 거예요. 표현 방식.
음.
원래 기본적으로는. 음, 음,
그럼 저작권법은 아이디어가 아니라 표현 방식을 얼마나 구체적으로 따라했느냐에 따라 중점이 되는 거네요.
음, 그렇죠. 예.
그러나 너 좀 똑똑하다?
음.
잘 알아듣네?
예를 들면 혹시 프랑스의 화가인데 마티스라는 화가 아세요?
네.
형님 마티즈 아니에요?
마티스, 마티스.
마티스?
예.
잘 모르겠어요.
야수파라는 부류의 화가거든요. 예.
어,
그런데 그 사람이 그린 그림 중에 춤이라는 그림이 있어요.
네.
오.
이게 모든 사람들 한 5명이서 손을 잡고 추는 거예요. 막 옷을 다 벗고 추는 거예요.
어머.
이걸 이중섭이라는 한국 작가 아세요 혹시?
네.
이중섭, 소라고 있어요. 소.
음, 음,
예. 예.
초등학교 때 본 것 같아요, 교과서에서.
음,
되게 유명한 한국 작가님이신데 화가세요. 근데 그분도 춤추는 가족이라는 작품이 있어요. 거기도 마찬가지로 옷을 다 벗은 가족들이 손을 잡고 춤을 추는 장면이 있어요.
어.
저작권법에서는 저작권자가 죽은 이후 지금은 70년까지 저작권을 보호해 주거든요.
음. 이야.
마티스라는 화가는 1953년에 죽었어요.
음,
그러면 거기서 70년이 지났나요? 지금? 아직 안 지났죠. 그런데 이 사람이 죽었을 당시에는 저작권법이 50년이었어요.
그렇죠.
보호기간이. 예, 그래서 53년에 죽었으니까 2003년에 끝났거든요.
어머. 네.
음,
그래서 마티스가 그린 그 그림 있죠? 춤이라는 그림을 따라 그려도 돼요, 되기는.
음.
음,
그런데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아이디어냐 표현이냐 뭘 보호하냐를 갖다가 말씀드리려고 이 예를 드는 거예요. 여기서 마티스의 춤이라는 그 그림 있죠?
네.
그것을 이중섭이라는 작가가 보고 베꼈느냐, 아이디어를.
음,
아.
똑같아요. 그림은 두 개가 비슷해요. 똑같지 않아요. 비슷해요. 아이디어가 비슷해요. 그런데 이것이 저작권 침해일까요?
어떻게 이게 안,
아니에요.
오,
아니에요. 왜냐하면 저작권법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표현 방식을 보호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요.
아,
마티스 같은 경우에는 그림을 그릴 때 나이프로 그렸어요. 나이프로, 붓으로 그리지 않고.
아,
이중섭 화가님은 그렇게 그리지 않고 그냥 일반 붓으로 그린 거예요. 그러니까 질감이란 말 있죠.
음,
그리고 막 표현 방식이 다 다른 거예요.
표현 방법.
어머, 어머, 어머.
만약에 손을 잡고 원을 그리면서 춤추는 것을 보호해준다면은 우리나라 유명한 그거 있죠.
네.
강강수월래.
강강술래.
그치? 강강술래를 사진으로 표현하든 그림을 그리는 거는 누구한테 허락받아야 돼요? 마티스한테 허락받아야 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그런 아이디어를 보호하지 않고 표현 방식을 보호한다는 것은 이런 말이에요. 선생님이 그린 웹툰을 웹드라마가 따라서 했잖아요.
네, 네,
아이디어를 거의 비슷하게. 사실 표현 방식 완전히 달라요.
네,
그래서 저작권 침해는 아니다 라고 하는 건 아니고요.
네.
여기서는 뭐를 침해했냐면은 선생님의 2차적 저작물 작성권을 침해한 거예요.
음, 그럼 저는 이제 아이디어는 어쩔 수 없고 2차적 저작물 침해에 대해서 벌을 줄 수 있는 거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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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고소해 그냥. 아유.
손해배상 고소? 고소가 뭔지 알아요?
고소 그냥 그거 있잖아요. 그 이거 서류 봉투 그 넣는 거 그거.
아, 여러 가지 방식이 있어요.
저도 좀 알아요.
네.
손해배상 청구도 할 수 있고 저작권 침해했다고 말씀처럼 고소할 수도 있고, 침해다 표절이냐 이런 걸 따질 땐 비슷해야 되거든요.
음,
근데 비슷한데 유사성을 따질 때 아이디어가 유사한 걸 따져요? 아니죠.
아니죠.
표현이 유사한지 여부를 따지는 거예요.
어렵네요.
어렵죠. 제프 쿤스라는 미국 캐나다 작가인가 그분이 있어요.
음.
그분이 그린 그림이 있는데 와우. 사진 아트 로저스라는 작가가 그린 사진을 그대로 설치 예술로 만들었어요.
아,
음, 거의 아이디어도 비슷하고 표현 방식도 비슷하다고 법원에서 판결이 났어요.
표현 방식. 아,
그래서 제프 쿤스는 손해배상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네.
음.
잘 알아들었지?
음.
네.
네.
응?
오늘 말씀드린 거는 2차 저작물 작성권을 웹드라마에서 침해를 한 거고요.
네.
허락을 안 받았으니까.
네.
그런데 그 두 개가 유사하냐 안 유사하냐를 따질 때는 표현 방식을 유사하게 했느냐 안 했느냐 가지고 따지는 거죠.
아니냐.
예.
네.
오늘은 저작권 법에 대한 일반적인 원칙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네,
네.
아유 정말
감사합니다.
예.
감사해요. 아, 그리고 너
네.
네.
음.
아, 이따 계좌로 입금해드릴게요.
<laughs>
안 돼. 우리 현금만 받아.
아, 아, 네, 알겠습니다.
저는 물만 마셨어요. 괜찮아요.
아, 이따 드릴게요.
예. 음.
이따 가져와.
네.
응.
<laughs> 감사합니다.
음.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